지금 현재 셀레니움 최신 버전은 이번 달에 출시한 4.10 버전입니다. 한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작년 11월에 출시한 4.6 버전 이후로 아주 큰 변화가 있었는데, 제가 올린 셀레니움 마지막 강의가 스크린샷 찍는 방법이나 새 탭 열기 같은 간단한 팁을 제외하면은 작년 10월이더라고요. 4.6 버전 이전인 거죠. 물론 같은 4 버전이니 3에서 4로 변경될 때처럼 기본 문법의 변화가 있는 건 아닙니다. 대부분 새로운 지원이 생기거나 지금은 사용하지 않은 문법이 제거되거나 하는 것들 위주죠. 하지만 엄청 중요한, 이제 드라이버 설치가 아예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이미 자동 설치를 사용 중이지 않느냐? 그런데 4.6 이후부터는 그것도 필요 없어요. 그런데 4.6은 작년 11월에 출시되었으니 이미 한참 된 거죠. 뭐 이미 반년 전 일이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생각보다 이 내용이 강의 영상이나 블로그 등에 올라온 게 별로 없더라고요. 물론 있겠지만은 구글에서 파이썬 셀레니움만 검색을 해봐도 꽤 예전 내용들이 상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이 초보자 입장에서는 알 수가 없어요. 초보자 입문자분들이 제 강의 영상을 포함 예전 내용으로 공부를 하실 거란 생각에 일단 이 영상을 올리기로 했습니다. 일단 이게 4.6 버전 이전에 WebDriver 자동 설치를 위해서 여기 webdriver manager가 필요할 때의 기본 파이썬 코드입니다. 저는 네이버 접속하게 해놨고요. 이렇게 서비스를 해서 WebDriver 크롬 안에 서비스를 넣어서 자동 설치를 되게 하죠. 이걸 실행을 시켜보면 이렇게 크롬 드라이버를 자동 설치를 합니다. 자동 설치를 하고 실행이 돼서 네이버에 들어갔어요. 사실 이 정도만 돼도 굉장히 편해진 거긴 합니다. 일단 네이버를 닫고요. 자, 이번에는 여기 webdriver manager랑 이 서비스를 지우고 실행을 해볼게요. 다 없는 채로 하고 실행을 시켜보면은 당연히 에러가 납니다. 크롬 드라이버가 없으니까 에러가 나죠. 자, 그러면 셀레니움 버전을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여기에 깔려있는 셀레니움은 4.4입니다. 참 예전 버전이죠. 그런데 물론 저는 가상 환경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 폴더, 이 강의를 위한 폴더가 아닌 다른 작업을 할 때는 최신 셀레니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제가 셀레니움 강의를 오랜만에 찍는다는 거죠. 좀 게을렀네요. 그러면 이 셀레니움을 업그레이드를 해볼게요.
Pip install upgrade selenium 이렇게 하면은, 자, 지금 성공을 했습니다. 설치에 4.10. 확실하게 한번 확인해 보면, 자, 아까랑 달리 4.10 최신 버전이 깔렸어요. 그러면 이 상태로 실행을 해보면 아까 같은 경우는 바로 에러가 났는데 지금 에러가 안 나고 실행이 됐습니다. 실행이 돼서 이렇게 잘 열렸어요. 아무런 문제가 없죠. 지금 보시면 여기에 뭐 자동 설치라던가 어딘가 크롬 드라이버를 다운 받아 가지고 위치를 지정해 준 것도 전혀 없어요. 자동 설치만도 사실 굉장히 편했는데 이제 코드도 더 줄어들고 더 편해졌어요. 불러올 것도 별로 없고요. 이게 다가 아닙니다. headless가 더 좋아졌다고 하는데요. 사용법은 별다르게 바뀐 건 없습니다. 옵션에 이렇게 headless라고 넣어주는데 이 뒤에다가 new를 붙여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이대로 실행시키면 아무것도 보이는 게 없죠. 그러니까 드라이버에 타이틀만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드라이버 headless니까 닫는 코드도 넣어주고요. 그 다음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실행을 하면은 뭔가 실행은 됐지만 화면은 열리지 않았어요. 보이지 않는 거예요. 화면 열렸지만. 그리고 네이버 접속했으니까 네이버 타이틀인 이렇게 네이버 출력됐고요. 정상 작동을 잘 한 겁니다. 하지만 사용자 입장에서는 화면이 안 보이는 건 똑같으니 별 티는 안 나죠. 뭐가 더 좋아졌는지 알 수도 없고요. 그리고 요 new를 지우고 사용을 하면은 예전 headless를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new를 붙이는 거는 새로운 headless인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자, 여기 셀레니움 홈페이지에 보시면 여기 이 부분이 있어요. Headless is going away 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 번역하면은 headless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뭐 이런 내용인데요. 쭉 나와요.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나오고 자세한 내용은 여기 공식 크롬 블로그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은 크롬의 headless 모드 업그레이드 소개해가지고 headless new 이렇게 나와요. 이것도 사실 꽤 예전 거예요. 지금 보시면 2월이잖아요. 그러면서 여기 내용이 나와 있는데 간단한 내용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읽어보시고요. 아니면 사실 이게 더 좋다고 하니까 그냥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참고로 말씀드리면 지금 이렇게 셀레니움 업그레이드 된 것도 자동 설치를 하는 겁니다. WebDriver를. WebDriver 자동 설치를 하기 위해 다른 게 필요 없는 거죠. 셀레니움 자체에 포함이 된 거예요. 그게 어디에 깔리냐면 우리 사용자 폴더 있죠. 우리 사용자 이름으로 된 거. 저는 이렇게 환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안에 보시면 캐시 폴더가 있습니다. 캐시 폴더 들어오면은 셀레니움 폴더가 있고요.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크롬드라이버 있고 이런 식으로 자동 설치합니다. 버전에 맞춰서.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버전 이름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버전에 맞춰서 자동 설치를 하고 여기에 있는 걸 갖다 쓰는 겁니다. 자, 앞으로는 제가 주기적으로 업데이트 확인을 해서 새로운 내용이 나오면 저만 사용하지 않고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